태양 포트 이트가 되었대.
응? 따라야지.
아니야.
땡기세요.
내가 해봐.
뭐 네가 예준아가 해야지.
엄마, 내가.
예준아가 해야지.
아니야.
앉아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엄마, 내가 순서야.
빨리 가. 거기 앉아 있어.
여기 안 돼.
어디 앉아?
여기.
거기 아니야. 다친다.
자.
출발합니다. 빨리.
<laughs> 짜잔.
빨리.
짜잔.
짜잔. 끝. 또 다음이 뭔데? The little duck. 아, the five little duck.
고장나.
앉아 있어.
이러는데.
때리면 때리면 고장나.
어디 가?
빨리 여기 이때까지 여고.
거기 앉아 있어 가.
이렇게.
어? <laughs> 빨리 따라해. Little duck came back.
깍깍깍.
예준아, 앉아. 똑바로. 따라야지.
아니야.
뭐가 아니 아니야. 맞아.